대부분의 분들은 사십 문제를 기준으로 한 열 개씩 틀리거든요. 점수에 그에 구애받을 거 없어요. 그리고 또 지금 많이 틀리신 분도 어떻게 보면 지금 틀렸지만 시험장 갈 때까지만 기억하면 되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? 오히려 지금 별로 안 틀리신 분, 저, 저런 분들은 지금 제자리 걸음일 가능성이 있어요. 왜냐하면 대충 아는 내용을 그냥 한 번 더 확실하게 한다, 이 정도 뜻인데, 근데 지금 만약에 한 삼, 사십 개씩 틀리신 분은 그 문제를 잘 기억했다가 시험장까지 가지고 갈 수 있으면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러니까 이게 혹시라도 이게 멘탈의 어떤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들고, 제가 이 뽑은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기출 문제를 중심으로 합니다. 하는데, 자, 근데 이제 어떻게 했냐면요, 이 학자가 붙는 거 있죠. 뭐 경찰학이든 아니면 행정학이든 이 학자가 붙는 과목들은 여러분 평소 교재나 아니면 이게 중요하게 다루어지지 않는 영역에서도 적어도 한 두 문제 정도 나와요, 매년. 자, 우리 해양경찰학은 지금 계속 범위가 확장되는 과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교과서에 없는 문제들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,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시간에 지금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많이 봤던 기출문제를 확인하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. 그것도 물론 있겠지만 새로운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, 그 접근 기준은 첫 번째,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기본적인 내용으로 유추하는 겁니다. 두 번째는 상식에 입각해서 푸는 거예요. 이 상식이란 말은 진짜 상식을 말하는 게 아니고, 여러분들이 만약에 입법자라면 어떻게 법을 만들 것인가, 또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법을 집행하는 경찰 공무원이라면 어떻게 이 법을 집행할 것인가를, 그거를 염두에 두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정답에 접근해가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지, 지금 당장 내가 봤던 문제만 나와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또 기본 교재에 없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내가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를 한번 연습해 보는 겁니다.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훈련돼 있는 사람인지에 따라서 정답률이 달라지거든요. 그리고 객관식은요, 백 퍼센트 알아야 문제 푸는 거 아닙니다. 제 생각에는 한 육십 퍼센트만 알아도 정답에 접근할 수 있어요. 그렇지 않나요? 네 개 지문 중에서 두 개는 확실히 아니야, 날리고 둘 중에서 제일 정답에 접근할 수 있는 거 고르면 그게 답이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. 그리고 또 만약에 네 개 중에서 하나만 오답이야, 나머지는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렇더라도 여러분들의 상식에 입각해서 또는 기존에 공부했던 내용에 입각해서 얼마든지 정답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내가 문제를 풀었는데 점수가 내 원래 실력보다 덜 나왔다, 이렇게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마음 편하게.